몇째 작았다. 我是中国人。
你会说中国话吗？
什么道？
한국인이네.
你好， 빠가TV 또하영입니다. 오늘은 펑티모 고양이송 가사로 중국인인척 해봤는데요. 많이 부족한 중국어지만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냥냥냥냥냥.
안녕하세요.
你好。
你好。
我们什么道？
我爱你。
我爱你。带你 몇째 작았다. 나갔어! <laughs> 아, 중국 사람 같은데.
Hey. Hello.
Hello.
哇，你好。
你好。
안녕하세요.
<laughs>
你好。
你好，你好。 중국 사람이야. <laughs>
Korea, Korea.
You Chinese?
Yeah, China, Chinese.
아, me too, me too. I'm Chinese.
I haven't going.
<laughs> No, I'm Chinese.
I'm going.
我是中国人。
你会说中国话吗？
<laughs> 아, 뭐라는 거야? 짜요. Oh my god. 你好。
Hi hi.
你好，你好。
Chinese?
我什么道？
You Chinese? 한국인이네.
<laughs> 어떻게 알았어?
아, 왜 그래요? 네? 아니, 발음이 그렇게 후진데요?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
아니, 좀 하려면 좀 리얼하게 하든가, 어?
我们一起什么道？一起喵喵喵喵喵，带你 的睡 觉么道，哎呦喵喵喵喵喵。
근데 나 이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혹시 카카오의 아이디가 빠가 아니에요?
어떻게 알아요?
야, 우리 만났잖아.
언제요?
이틀 전에.
누군데? <laughs> 아씨.
아니, 그때는 멀쩡해 보이더니 왜 여기서 중국인 흉내하고 있어요?
지금도 멀쩡해요.
아니, 그때는 조금 더 멀쩡해 보였는데 깜짝 놀랐네.
<clears throat> 아, 나 왜 기억이 안 나지? 그때 있었던 일을 말해주세요.
그때 내가 하드 캐리 했지. 한 20kill 했나? 치킨을 먹었지. 너가 3번 죽어가지고 내가 너무 힘들었잖아. 기억나?
사람 잘못 보신 것 같은데요?
그때 나한테 친구 없다 그랬잖아, 너가.
我们一起什么道？
야, 그거 끝까지 불러주면 안 돼? 이왕 부르는 거?
我们一起学猫叫，哎呦喵 喵喵喵喵，我的心脏砰砰跳，你在你的发笑，你不笑爱我，我在喵喵喵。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어이, 해달라면서. 망했네, 망했어, 씨.
빠가, 이거 구상 좀 가져가면 안 돼? 나 너무 많은데?
네, 몇 살이세요?
맞춰봐.
몇 살인데 저한테 반말하시죠?
나 삼겹살.
나는 게맛살.
나 오겹살.
난 치맛살. 내 미소는 햇살.
이 땀은 참 좀. 잠깐만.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이미사 줘봐. 나 스킨 있거든? 줘봐, 줘봐. 내가 스킨 씌워줄게. <laughs> 아, 잠깐만.
어디에서 약을 팔어?
아, 완전, 완전 바보는 아니구나.
<laughs> 치킨 각인데?
그러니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빠가, TV, 치킨 먹자, 빠가, TV.
빠가, 빠가. 너는 빠가. 나는 천재. <laughs>
뭐야, 다 기절이야, 쟤네.
두 명 남았어, 두 명. 라스트 하나. 어, 뭐야. 자기장 in이야, 쟤?
걸치는데? 어.
와, 숨어, 숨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페이크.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